자, 팔 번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C 언어 코드를 실행한 다음에 음, 다섯 번째, 일곱 번째 줄에 출력되는 문장. 자, 보면 이제 printf가 되고 있어요. 이게 다섯 번째, 일곱 번째 이제 어떻게 출력되느냐 그걸 물어보는 건데 지금 하노이탑 문제입니다. 뭐, 뭐 재귀적인 문제 할 때 많이 나오니까 뭐 요거는 좀 기존의 하노이탑에 대한 어떤 개념을 공부해 보시고 푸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요 값이 삼으로 주어졌죠. n 값이 삼입니다. 그러니까 이 원반이 이렇게 세 개에 쌓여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A고 B고 C 이제 이렇게 이동을 하는데, 자, 여기서 이렇게 이제 A, B, C가 주어졌죠. 그래서 from temp to입니다. 그래서 from에서 to로 가는 거예요. A에서 C로 이제 갈 건데, 그러면 요 문제 처리할 때는 이 맨 밑에 요 한 개를 제외하고 요 엔 마이너스 일 개를 요 temp에다가 이동을 시키고, 그 다음 맨 마지막에 있는 요 하나를 목적지에다가 이동을 시키죠. 이렇게 제일 큰 거 이동시키고, 그 다음에 그럼 여기 이제 엔 마이너스 일 개가 B에 이제 이렇게 와 있으니까 요 엔 마이너스 일 개를 목적지에 이동시키면 되죠. 자, 그렇게 하면 되는데 지금 세 개니까 그러면은 제일 먼저 요 두 개를 요 B로 옮겨야 돼요. 두 개를 B로 옮기려면은 자, A에서 B로 가는 거죠. 두 개가. 자, 그러면은 요 한 개를 또 이 n이, n의 값이 이제 이로 바뀐 거잖아요. 재귀적으로 호출할 때. 요 엔 마이너스 일을 또 구하면 이게 일이죠. 그럼 요 제일 위에 한 개가 이제 목적지가 B로 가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B로 가는 게 아니고 여기서 이제 temp가 바뀐 거죠. A에서 B로 가니까 temp는 C가 되니까 요 제일 위에 거 한 개가 요렇게 갑니다. C로. 제일 작은 거. 제일 작은 게 이제 이렇게 가는 거죠. 그 다음에 printf를 할 때는 이제 한 개가 이동할 때 printf를 하는 거예요. 재귀적으로 계속 따라가다가 요 n이 일이 됐을 때 출력을 하죠. 자, 그렇게 어, 따라가 보면은 제일 작은 거 이제 한 개 출력한 거죠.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거, 그 밑에 있는 두 번째 게 B로 갑니다. 그래서 제, 어, 여기 이제 두 번째 게 출력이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요 제일 작은 게 다시 돌아와야죠. 여기로 요렇게. 그럼 세 개가 지금 출력이 됐습니다. 세 번. 일 번이 갔다가 이 번 갔다가 일 번이 다시 돌아오니까 이렇게 세 개가 출력이 됐죠. 자, 이렇게 된 거고, 그럼 그 다음에 이제 요 한 개, 두 개가 B까지 이제 제대로 왔습니다. 세 번 출력했고, 그 다음에 제일 밑에 있는 게 요 C로 가죠. 그래서 네 번 출력이 됐습니다. 그럼 이 상태를 좀 다시 한번 그려보면은 지금 네 번 출력이 됐어요. A, B, C인데 제일 큰 게 C로 이제 갔고 얘는 제대로 온 거죠. 그 다음에 중간 거, 작은 거 이렇게 두 개가 지금 B에 가 있어요.
지금 네 번 출력했습니다. 다섯 번째 출력하는 게 이제 필요한 거죠. 그러면은 요 두 개가 C로 가야 되는데, 그러면은 지금 n이 이니까 n에서 이, 한 개 뺀 값 일이죠. 요 제일 위에 작은 거를 요 A로 임시로 보내놔야죠. 작은 걸 보내고, 그럼 이게 다섯 번째입니다. 그럼 제일 작은 거니까 지금 일 번이죠. 디스크 일입니다. 디스크 일을 출력을 하고, 근데 B에서 A로 가고 있죠. B에서 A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까지 출력했고요. 그럼 요 두 번째, 두 번째 값이 C로 가는 거죠. 이렇게 올라가고, 요 일 번이 마지막으로 이렇게 오게 되면서 요게 지금 이제 일곱 번째가 되는 거죠. 요 일 번이 A에서 C로 가게 되죠. A에서 C로 일 번. 그래서 팔 번에는 일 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이거는 요 하노이탑에 대한 어떤 개념을 미리 알고 계시면은 지금 이렇게 세 개가 있잖아요. 삼, 이, 일로 이렇게 쌓여져 있으니까 요 일, 이를 먼저 이제 옮겨야 되는데, 요때 일이 갔다가, 아니죠. 일이 여기로 갔다가 이가 여기로 오고 일이 다시 돌아와서 여기에 세 번 출력이 된다. 요것만 아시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계속 따라가는 거 쉬우니까, 네, 그렇게 해보, 풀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구 번입니다. 자, 이중 연결 리스트를 이용하여 큐를 정의를 했습니다. 자, 자, 키값이 있고요. 자, 이중 연결이니까 자, 이전 거, 그 다음 다음 거 링크가 두 개가 있죠. 이렇게 하고요. 다음 헤드와 테일이라는 걸 정의를 해서 헤드가 제일 앞에, 헤드, 테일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가리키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초기화를 해놓고, 그 다음에 K로 된 어떤 값을 add를 시켜주는 겁니다. 여기다. 자, 그렇게 해서 음, 뭐 이거는 에러 처리고요. 넘어가고, 이 새로 만든 malloc 해준 요 t에다가 k 값 넣어주고요. 이제 t를 여기다, 요 t라는 거 새로 만든 거 요거를 요 사이에 이제 끼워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자, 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음, 이게 queue예요, queue. 그래서 제일 끝에다가 이제 추가를 해준다고 이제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음, 다시 한번 그려볼까요? 요 기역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요 문장이 나오는데 요 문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테일에 여기가 헤드고 여기가 테일이에요. 테일의 prev는 자, 이렇게 이제 가는 거죠. 기존 노드가 있을 거예요. 우리가 지금 만든 게 이게 t라고 보겠습니다. 얘는 테일, 자, t라는 걸 만들었는데, 자, tail의 prev는 자, 이 화살표가 기존에 있는데 얘를 없애고 얘를 이렇게 가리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링크가 연결되도록 만드는 거죠. 그 다음에 t의 next는 tail입니다. 자, t의 next는 tail 이렇게. 그러면은 요 화살표가 이제 완성이 됐으니까 이제 이쪽으로 요 화살표 두 개 연결하면 이제 끝나겠죠. 요거를 찾는 겁니다. 그래서 보면은 어, 얘는 뭐냐 하면은 지금 head나 tail로 표현이 안 되죠. tail, 기존의 tail을 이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tail의 prev예요. Tail 이전 거니까. 자, 그래서 tail의 prev를 이용을 해서 예, 쓰는 건데 지금 보면은 음, tail의 prev에 자, 여기 와서 이거의 next를 지금 넣고 있죠. Tail의 prev의 next는 t다. 자, 요 화살표를 연결해 주고 있습니다. 자, 요게 이제 맞는 거죠. 여기도 지금 똑같네요. Head의 prev의 next는 t. 자, 요것도 이제 같고. 자, 요렇게 되는 거고. 자, 요거 했으니까 이제 요 다음 거 해야죠. 요거. 요 화살표. 이거는 자, t의 이전 거죠. t의 prev, t의 prev의 음, t의 prev는 요거를 연결시켜 줘야 되니까. 자, t의 prev는 tail의 prev죠. Tail의 prev. 자, 요거, 요거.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요 화살표가 이걸로 이제 연결이 된 거죠. 그래서 삼 번 아니면 사 번으로 예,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insert가 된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delete 보겠습니다. Delete를 해보면은 이거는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자, t에다가 head의 next를 넣고 있어요. 자, head고 tail이라고 했을 때 여기 이제 head를 보겠습니다. Head의 next. 자, 이게 이제 제일 앞이죠. 얘를 지우겠다는 것. 지우겠다는 겁니다. Q니까 이제 반대죠. 여기다 insert 했으면 이쪽을 delete 해줘야 되니까. 그래서 얘를 지금 head next t라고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T가 tail이면 이 t가 이렇게 이제 연결이 되면 이건 아무 데이터도 없는 거니까 이건 안 되죠. 그래서 에러 처리고요. 자, 그 다음에 요 t의 키값, 여기 저장된 어떤 키값을 i에다 넣고 이제 이건 return 해주는 용도로 이제 저장한 거고요. 자, 그러면은 이 기존 링크가 이제 이렇게 연결이 돼 있을 거예요. T가 있고 저 t의 다음 게 또 있죠. 그러면은 얘가 이제 없어지면은 요 다음 거 이거를 head랑 연결시켜주면 되죠. 자, 요거 이렇게 이제 연결시켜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기존 게 요게 헤드니까 헤드의 next. 자, 헤드의 next는 여기로 연결돼야 된다 그랬죠. 얘 지울 거 t는 건너뛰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헤드의 next는 t의 next. 네, 요게 다 맞네요. 그래서 삼 번, 사 번 아직도 이제 둘 다 후보가 되는 거고. 자, 그래서 이렇게 연결을 시켰으니까 그 다음에는 이렇게 반대로 오는 거 연결시켜주면 되겠죠. 반대로 오는 거는 이건 뭐냐 하면은 음, 요 지금 t로 찾을 수가 있죠. 요 얘는 헤드랑 바로 연결된 게 아니니까. 그래서 t의 next는 얘는 지금 t의 next예요. t의 next, 아, t의 next는 아니죠. t의 next의 prev는 t의 next 여기로 와서 prev 요 화살표를 헤드로 연결시켜 줘야죠. 그래서 음, t의 next의 prev는 헤드 요거죠. t의 next의 prev는 헤드 요렇게. 그래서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다음 문제 또 보겠습니다. 자, 십 번입니다. 자, 다항식을 표기하는데 자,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래서 지수와 가수로 exponential과 coefficient 값으로 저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에이엑스에 보면 삼과 요 십사를 저장하는 거죠. 요 지수 값에다가 이제 십사를 저장하는 거고, 요 삼은 여기다 저장을 해서 이렇게 poly라는 하나의 구조체를 쓰는 거죠. 요 하나가 요 구조체 하나입니다. 근데 이게 이 바이트, 사 바이트잖아요. 얘는 이 바이트, 얘는 사 바이트니까 요 구조체 하나에 지금 육 바이트예요. 그러면 한, 하나가 지금 육 바이트니까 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죠. 육십육에 삼십육, 삼십육 바이트가 필요하겠습니다. 자, 십 번, 십일 번입니다. 음, 자, C코드 행렬을 연산을 하는데, 자, 행렬 값을 이렇게 줬습니다. array 일에다가 자, row와 column으로 해가지고 삼 곱하기 삼으로 예, 넣어놨죠. 이렇게 해놓고 array 이를 이제 transpose에다가 넣어서 이 array pos라는 게 이제 array 이에다가 array 일의 값을 이렇게 넣었는데 그냥 넣는 게 아니라 행과 열을 바꿔서 넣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할 수 있냐면은 뭐 이건 이름에서도 뭐 알 수 있겠지만은 행과 열의 상태가 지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바뀌었죠. 그래서 가로 세로를 바꿔준다. 행 우선이었는데 열 우선으로 이렇게 바꿔서 순서를 넣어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B랑 A 이렇게 줬을 때 그러면은 지금 array 일에는 값이 기존에 이제 있고 B가 이가 비어 있는 거죠. 그래서 요 두 번째 값 B가 비어 있으니까 B에다가 A를 넣어주는 이제 이런 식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보시면은 B에다가 A를 넣는 겁니다. 이렇게 A에다 B를 넣는 게 아니라, 자, 이 아니면 사인데, 자, row와 column이 이렇게 주어졌을 때, 음, 지금 이 번과 사 번 중에서죠. 이 번과 사 번 중에서인데, 자, column과 row가 이렇게 그대로 들어가면 아무것도 바뀌질 않죠. 예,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여기는 column row, 여기는 row column, 요 row와 column 순서가 바뀌어야지 이렇게 가로 세로가 바뀌어서 들어가겠죠. 예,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십이 번입니다. 자, 열우선 순서로 저장되는 삼 차원 배열. 자, student 이, 삼, 사가 있을 때, 자, 첫 번째 원수, 원소 영영영, 주소가 천이십사예요. 자, 근데, 어, 각 원소의 크기는 이십사 바이트입니다. 그러면은 천이십사에서 시작해서 요 다음 주소는 이십사 더해서 천사십팔 이렇게 가는 거죠. 그 다음 주소는 천칠십이 이렇게 이제 늘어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자, A의 영영영부터 시작을 해서요. 자, 근데 여기 지금 행우선으로 하면 이제 쉬운데 이게 열우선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요 순서를 좀 헷갈리지 않게 잘 봐야 됩니다. 저장 순서가 영영영에서 시작을 해요. 그래서 영, 이, 삼까지 저장을 하고 그 다음에 백으로 갑니다. 자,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은 A에 영, 영이 있을 거죠. A에 영을 먼저 이제 전부 다 쓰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 이렇게 하고 그러면은 삼 차 배열이니까 여기 이제 어떤 값이 들어가든지 간에 A의 영을 다 쓰면은 A에 지금 이, 삼, 사니까 요 한 행이 지금 삼 곱하기 사에서 열두 개잖아요. 열두 개가 이제 먼저 주소값으로 이제 사용이 되는 거죠. 여기 천이십사부터 해서 열두 개. 우리는 지금 student, 제가 지금 이걸 A, A라고 그랬네요. 배열 이름이 A가 아니라 student인데, 예, student 일, 이인데 student의 일에 뭔가를 쓰기 위해서는 영을 먼저 다 지-, 지나고 그 다음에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열두 개를 먼저 쓴 거고, 그 다음에 A가 아니라 S라고 하겠습니다. Student. 자, S에 일로 가는 거죠. S에 일로 갑니다. 자, 일로 해서 그 다음에 일, 이, 삼까지 해서 이제 다 끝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찾고자 하는 거는 일, 이, 이니까 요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열두 개를 다 쓸 수가 없고 여기서 이제 쓰는데, 자, 이때 이제 열 우선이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운데 값이 뭐가 들어갈지 모르고 행은 나중에 여기에 영인 거를 먼저 쓰는 겁니다. 그러면은 S, 요 제일 앞에 게 일이고 제일 끝에 게 영인 경우 이 안에는 지금 여기 이렇게 세 개가 있죠. 그래서 세 개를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S의 일에 여기 일 쓰는 거죠. 여기도 세 개를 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찾고자 하는 게 일, 이, 이잖아요. S의 일, 자, 여기 이로 오는데 이는, 이는 다 쓸 수가 없죠. 이제 우리가 찾고자 하는 거니까 다 쓸 수가 없고 영부터 이제 찾습니다. 자, 요거 우리가 찾고자 하는 거보다 먼저 있는 거죠. 얘도 한 개 지나치고, 그 다음 일일 때 또 하나 지나치고, 그 다음 이가 나오면 우리가 찰, 찾으려는 그 값이죠. student 일의 이 값. 그러면은 요만큼 지나치면은 천이십사에서 요만큼 지나치면은 우리가 쓰려는 주소가 나오는 거죠. 다 더하면은 팔, 이십이죠. 이십. 이십 개를 지나쳤으니까 하나가 지금 이십사 바이트, 이십사 바이트예요. 이십사 곱하면 사백팔십 바이트죠. 천이십사에 사백팔십 더하면은 사, 영, 오, 일 이렇게 해서 일오공사, 예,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십삼 번입니다. 자, A와 B가 함수가 있는데요. 최대 공약수 구하는 함수입니다. 둘 다 최대 공약수 구하는 함수고, B가 A와 같은 결과를 출력하도록 이제 똑같은 결과 출력하는 건데, A부터 볼까요? 그러면은 자, X와 Y가 주어졌는데, 자, Y가 영이 아닌 동안 계속 돌면서, 자, R이라는 변수 하나 만들어서 R에다가는 X를 Y로 나눈 나머지 값을 저장을 해요. 그 다음에 X에다가는 Y를 저장하고, 그 다음에 Y에다가는 아까 계산한 값 R을 넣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Y로 나눈 나머지니까 R은 이 R보다 Y보다 작은 값이 돼버려요. 그래서 이 Y에다가 이제 R을 넣으면 Y가 작은 값이 되고 X는 큰 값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반복을 하면은 음, 쭉 가다가 결국에 나머지 값이 이제 영인 경우가 나오죠. 그렇게 했을 때 이제 작은 값이 이제 y가 이제 작은 값이니까 큰 값 x를 반환을 하면 이게 최대 공약수가 되는 거예요. 자, 요거는 뭐 간단한 뭐 숫자 대입해 보시면은 뭐 그냥 성립이 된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사랑 뭐 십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해보면은 예, 성립이 된다는 건 쉽게 예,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해보시면 되고, 자, 그럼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이 x에다 이제 큰 값을 넣겠다는 거죠. 그래서 똑같이 r이라는 값 하나 만들고요. 그 다음에 if 뭐 하면은 그냥 x를 반환을 합니다. 자, 여기서도 아까 그랬죠. y가 영일 때 그냥 끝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y가 영일 때 이제 끝내서 x를 반환을 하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else, 그게 아니면 이제 여기서 이제 나눠서 나머지 값 저장하는 요 루틴이죠. r에다 그 나머지 값 저장하고, 그 다음에 y에다 r 넣었잖아요. 요 y에다 이제 r 넣고, 그 다음 x에다가는 요 y를 넣습니다. y. 그래서 이거를 반복으로 한 거를 재귀로 그냥 하는 거예요. 재귀 요렇게.
그래서 b의 yr 이렇게 하면은 예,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렇게 나누면은 요 r이라는 값은 기존의 요 y보다 이제 반드시 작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작은 값이 이제 요 오른쪽으로 들어가게 된다. 그 다음에 요 나눠서 나머지를 구할 때 요 나눴던 요 y 값을 요 앞에다 쓰고, 요 관계를 이해를 하면은 이렇게 헷갈리지 않고 예, 푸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십사 번입니다. 자, 배열과 연결 리스트에 대한 설명인데요. 자, 일 번부터 보면은 일, 이, 삼과 사, 오, 육, 칠, 팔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 두 개를 이제 연결하는 겁니다. 합병을 하는데, 어, 자료구조를 연결 리스트로 만들면 시간 복잡도가 낮게 구현될 수 있다. 자, 리스트는 이렇게 했을 때 요 제일 끝에서 요 시작하는 걸로 그냥 링크만 연결시켜주면 끝나죠. 근데 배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있을 때 요 뒤에 이제 요 남은 공간에다가 하나하나 다 이동을 시켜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 복잡도가 훨씬 복잡해지, 복잡해지게 되는 거죠. 높게 되는 거죠. 그래서 리스트가 낮게 이거 맞는 거고요. 일반적으로 이 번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일, 이, 삼, 사를 사, 일, 이, 삼으로 변경할 때 어, 자료구조를 연결 리스트로 만들면 더 빠르게 수행한다. 자, 리스트가 이렇게 돼 있으면은 요 끝에 있는 거 요거를 지금 요 사를 앞으로 이제 보내는 거죠. 요, 요 링크 하나 끊고 얘를 요 앞에다가 넣어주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간단하죠. 근데 배열에서는 자, 사, 일, 이, 삼과 일, 이, 삼, 사를 비교해 보시면은 이 네 개가 다 이동해야죠. 이 끝에 있는 거 뭐 temp에다 하나 저장해 놓고, 그 다음에 일, 이, 삼을 하나씩 뒤로 다 밀고, 그 다음에 temp에 있는 거 여기다 저장하고, 이런 식으로 하게 되니까 모든 데이터가 다 이동을 해야 돼요. 그래서 리스트가 빠르게 됩니다. 이렇게 하고요. 삼 번 보면은 일, 이, 삼, 사, 그 다음에 이, 삼, 사, 오 각 요소에 플러스 일 어, 연산을 수행할 경우, 아, 이거를 이거로 각 요소에다가 다 일을 더하면 이게 되는 거죠. 자, 이때 연결 리스트로 만들면 자, 메모리를 적게 차지한다. 이거는 상관이 없죠. 지금 이 이, 삼, 사, 오라는 게 별도의 메모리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기존 배열, 배열이든 리스트든 거기다 그냥 더하면 되니까 별도의 메모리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는 아니고요. 자, 사 번 보면은 정수형 세트 일, 이, 삼, 사를 영, 일, 이, 삼, 사로 새로운 값을 추가했다. 자, 영을 이 뒤에 추가하는 게 아니라 이 앞에 추가할 때는 배열 같은 경우에는 다 하나씩 밀어야죠. 다 하나씩 밀고 요 앞에다 저장을 하니까 이거 역시 이제 오의 n이 됩니다. 그래서 어, 느린 거죠. 네, 배열이 느린 거예요. 그래서 음, 연결 리스트로 말으면, 만, 만들면 더 빠르다. 예, 이거는 맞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삼 번.
자, 오 번입니다. 자, 기수정렬에 대한 건데요. 자, 기어, 자, 출력하는 건데 보겠습니다. 자, 기수정렬 하는데, 자, D는 자릿수죠. 자, 자릿수, 낮은 자릿수부터 해서 이제 이동을 하는데, 자, 제일 낮은 자릿수에 대해서 이제 for문이 돕니다. 이렇게 해서 그 자, 제일 낮은 자릿수의 그 숫자대로 음, 이제 반복을 하면서 그 각 몇 번에 해당되는 그 큐에다가 이제 넣는 거죠. 넣고 그거를 다시 순서대로 이제 리스트에다가 재배정을 합니다. 자, 요거를 이제 해보면은 해, 해볼게요. 이, 그러니까 제일 낮은 일의 자릿수로 정렬을 한번 한 다음에 그 다음 출력하라는 얘기잖아요. 그걸 이제 한 번씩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사삼칠, 제일 낮은 요 일의 자리 칠, 요걸로 이제 정렬을 하는 거니까 얘는 사삼칠, 칠 번 큐에다가 이제 넣는 거죠. 사삼칠. 그 다음 일이오니까 얘는 오 번에 넣을 거고요. 그 다음에 팔십오, 얘도 오 번인데 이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겠죠. 순서는 백이십오, 팔십오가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그 다음 칠, 칠이니까 여기 칠 들어가고요. 그 다음 육삼이는 여기 위에 이 번에 들어가겠죠. 자, 이렇게 하고, 음, 그 다음에 백구십사가 있네요. 백구십사는 사 번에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여섯 개의 데이터를 다 넣고 이 B번째 버킷에서 뭐 순서적으로 읽어서 리스트에 재배정한다. 그래서 이 B라는 게 영에서 이제 구까지 반복되니까 이제 Q 순서대로 이제 읽어오는 거죠. 그래서 육삼이, 육삼이, 백구십사, 그다음 일이오, 팔오 이제 이런 식으로 읽어오는데, 음, 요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이제 이렇게 읽어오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얘를 다시 for문이 돌죠. 두 번째 십의 자리로 돕니다. 이번에는. 그럼 육삼이는, 어, 육삼이라는 거는 삼 번 큐에 들어가겠죠. 삼 번에 들어갈 겁니다. 백구십사는 구 번에 들어가겠죠. 백이십오는 여기, 팔십오 여기 팔 번. 그 다음에 사삼칠은 삼 번이니까 사삼, 아니, 삼 번이니까 여기 사삼칠로 들어가겠네요. 자, 그 다음 칠입니다. 칠은 영 번에 들어가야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 했죠. 이렇게 하고 이제 순서대로 출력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 번부터 출력을 하는데 칠 제일 먼저 출력되죠. 그 다음 백이십오. 지금 두 번째 출력이니까 지금, 지금 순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육삼이, 사, 사삼칠, 그 다음 팔오일구사, 팔오일구사. 그래서 이 번 이렇게 해서 기수정렬의 정답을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큐 순서대로 영, 어, 이 자릿수 순서대로 첫 번째 자릿수대로 정렬해서 한번 출력하고, 그 다음에 십의 자리로 정렬해서 출력하는데 두 번째 출력 결과 가져오면 되겠습니다. 예, 십육 번은 다음 시간에 또 계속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